그 중앙철제 종합상가 화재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사일 공아홉 시 이십 분에 어, 경에 신고 접수되었습니다. 신고 내용으로는 철제상가 백십오 동과 백십육 동 사이에서 불꽃이 보인다는 관계자 신고가 있었습니다. 소방대가 현장에 출동하였고 공아홉 시 이십 분에 화재가 연소 확대가 됨에 따라 공아홉 시 삼십육 분에 대응 일 단계를 발령하였으며 공아홉 시 삼십칠 분에 이어서 바로 연소 확대 상황이 우려되어서 대응 이 단계로 상향 발령되었습니다. 큰 불길이 잡힘에 따라서 대응 일 단계로 하향은 열 시 이십 분에 어, 대응 일 단계로 하향되었습니다. 철제 종합상가 백십오 동과 백십육 동 사이에서 화재가 발생하였고 철제 종합상가는 현재 이 층이며 어, 지하는 없는 걸로 확인되었습니다. 화재 원인은 조사 중이고 인명피해는 현재까지 없습니다. 재산피해는 조사, 어, 해봐야 나올 것 같습니다. 현재 유관기관과 소방이 전체 동원되어서 활동하고 있으며 재난대응 활동 상황에 대해서는, 어, 조치사항 내역으로 보고드리겠습니다. 공아홉 시 이십 분에 화재 현장에 출동하였고 선착대가 현장에 이십오 분에 도착하였는데 화재 검은 연기가 분출됨에 따라서 화재 진압 작전이 전개되었습니다. 지휘차가 현장에 도착하여 지휘권 선언을 하였고 금천소방서장이 공아홉 시 삼십오 분에 현장에 도착하여서 지휘권 선언을 하였고 바로 연이어서 대응 일 단계를 발령하였습니다. 화재 확산이, 연소 확산이 계속됨에 따라서 곧바로 일 분 지난 다음에 대응 이 단계를 발령하였습니다. 금천소방서 긴급구조 통제단이 가동되었고 그리고 일 차 상황판단회의 결과 큰 불길이 잡힘에 따라서 열 시 이 분에 대응 단계는 이 단계에서 일 단계로 하향하였습니다. 현재 잔불 진화 중에 있습니다. 현재까지는 인명피해는 없는 걸로 확인되었습니다. 다음은 재난대응 작전도를 통해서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현재 백십오 동과 십육 동은 어, 분양 당시에는 열세 개 호실로 분양이 되었습니다. 현재 관계자 소방안전관리자에게 확인해 본 바 백십오 동, 십오 동에는 일 층에 열 개 업체, 이 층에 아홉 개 업체가 입주해 있으며 십육 동에는 일곱, 일 층에 일곱 개 업체, 이 층에 여섯 개 업체가 입주되어 지금 영업하고 있는 걸로 확인이 되었습니다. 화재 피해 상황은 화재가 완전히 진화되고 원인을 파악해 보고 나서 피해 현황이 결정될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언론 브리핑을 마치고 질문을 받겠습니다.